네, 안녕하십니까, 샤인카입니다. G80 한 대가 입고를 했는데요. 사모님이 후진하다가 뒤를 <laughs> 받아버리셨대요. 뒷범퍼가 좀 변형이 왔고요. 찢어진 부위도 있고 그렇게 돼서 보시는 분마다 차가 이게 뭐냐고. <laughs> 차는 고치면 돼요. 사람만 안 다치면 돼요. 차는 저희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보시면 충격을 받아가지고 변형이 좀 왔어요. 이런 데가 좀 튀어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요 밑에 쪽도 여기 부분 보시면은 그림자가 쭈글쭈글하게 피사체가 보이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요게 이제 변형이 와서 그런 겁니다. 여기 아랫부분에도 깨진 데가 있어요. 여기도 살짝 눌렸고 충격으로, 그 다음에 요 아래는 깨진 부위도 보이고 있습니다. 머플러 커터도 충격으로 좀 틀어졌는데요. 요거는 이제 껍데기만 있는 거기 때문에 머플러는 저 안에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머플러 커터만 따로 있는 거라 저희가 살짝 그냥 구부러진 거 펴가지고 최대한 한번 해드리는 데까지 해드릴 거고요. 하단부 디퓨저는 이거는 교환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 하단부 검은색은 그냥 타시기로 하셨고, 머플러 커터하고 그 다음에 찢어진 부위 용접하고 여기 윗부분 범퍼 복원으로 작업에 들어갈 겁니다. 중간 부위에도 <laughs> 일자로 먹은 데가 있네요. 그죠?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요 부분 보시면은 쭈글쭈글한 데가 보이실 거예요. 저기도 일자로 찍혔고, 그 옆에도 한 군데가 더 찍혀 있고, 범퍼는 뭐 최대한 면을 뭐 보기보다는 저희가 최대한 맞춰 드리는 데까지는 맞춰 드릴 거고요. 요런 작업은 필수적으로 탈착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작업이 되지를 않고요. 탈착을 해서 리플렉터, 이런 센서 다 분리를 하고, 이 틀어져서 변형된 부위는 히팅건으로 열을 줘서 노골노골하게 만든 다음에 원래 모형으로 맞춘 다음에 퍼티 발라서 작업에 들어갈 거고요. 머플러 팁도 최대한 피는 데까지 펴서 작업을 해드릴 거예요. 요거 작업 과정하고 출고 직전의 모습 또 영상 담아서 올려드릴게요.
예, G80 작업 다 끝났습니다. 결과물 보러 가시죠. 저희는 범퍼 도색은 무조건 탈착을 기본으로 하고 있고요. 탈착을 해서 깨진 부위 때우고 작업을 해드렸기 때문에 뭐 이런 부품들의 페인트 묻은 곳 없이 깔끔하게 잘 나왔고요. 여기 리플렉터 위에 눌렸었던 부분도 지금은 라인이 매끄럽게 잘 나왔죠. 그리고 머플러 팁도 한쪽으로 푹 들어갔던 거, 요거는 원래 범퍼를 교환을 해야 돼요. 뜯고 보니까 머플러 팁을 잡아주고 있는 브라켓이 네 군데 중에 두 군데가 떨어져 나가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여쭤봤었거든요, 차주분한테. 차주분도 그냥 아유 교환까지는 좀 원치 않으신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고정은 한다고 했는데 머플러 쪽에서 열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두 군데는 살짝 지금 고정이 덜 된 상태이기 때문에 꽉 잡아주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살짝 지금보다는 조금 틀어질 수 있다고 설명을 드렸어요. 이쪽 머플러 위도 깨졌던 부분은 다 잡아 드렸고요. 11자로 두 군데에 찌그러졌던 부분도 지금은 거의 잡아서 매끄럽게 작업을 다 끝 맞춰 드렸고요. 결과물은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작업 사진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다 탈착을 해서 작업을 해드렸고요. 찢어졌던 부위는 철심 박아가지고 면 처리한 다음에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이 정도면은 그래도 좀 봐줄만 하지 않나요? 자, G80 범퍼복원 작업 요걸로 마무리 하겠고요. 다음 차 또 올려드릴게요.